안녕하세요. 잠깐, 아, 눈이, 어, 음, 네, 안녕하세요. 쉽게 말하는 부담, 부담. <laughs> 코드입니다. 오늘 질거리 마인크래프트 점프맵입니다. 이걸 보시면 몇몇 아시는 분이 있을 겁니다. 이거만 딱 봐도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이렇게 됐나? <laughs> 샤스님께서, 음, 샤스 코스터로 유명하신 분이죠. 샤스님께서 만드신 점프맵. 그다지 어려운 건 없지만 눈이 즐거운 점프맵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기본 설정, 기본 설명, 음, 샤스티비와 이거 아, 잠깐 너무 길다, 너무 길다. <laughs> 기본적인 설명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여러가지 테마. 자, 그러면 가볼까요? 음. 점프맵은 극혐하지만 어려운 건 없다고 합니다. 일단은. <laughs> 어떨지? <laughs> 과연. 음, 오, 오, 와우. 화살표 뭐 들어갈 수 있나? 어, 어, <laughs> 음, 속이 텅 비었어. 음. <laughs> 근데 멋있다. 오, 이야, 와, 길겠는데? 이거 왠지 엄청 긴 점프맵이 될 것 같아. 장기 하나 얻었다. <laughs> 헛들, 헛들. 어, 여기 계단, 어, 아, 이런, 이런 데는 가지 말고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따로. 빠르게 갑시다, 빠르게. 뭐, 안엔 볼 거 없지? 뭐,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었나? 응? 하나, 둘, 셋. 어디 가야 되지? 아, 여기구나. 아, 아, 아. 오케이, 스폰 포인트. 하, 떨어지지 않겠다. 하. 아, 어. 오, 오, 오. 좀 가고, 저, 저 끝에서, 응, 이 맵을 한번. 그렇지. 오, 저기 마법집 같은 게 있다. 허! 아, 아. <laughs> 오, 스폰 포인트는 잘 되는구만. 자, 허, 아, 하이, 아. <laughs> 에이, 짜증나. <laughs> 오케이. 디, 디.
아, 허, 허. 좀 더 올라가야지 뭔가 더 이쁠 것 같네. 일단은 집중해서 올라갑시다. 아, 음, 올라가는 길이, 어, 응? 네, <laughs> 네. 스폰 포인트. 허, 허, 허. 오, 웬일로 안 떨어지고. 허, 오, 오, 한 방에 한 방에 쑥쑥쑥 간다. 쭉쭉쭉 간다. 아주. 오, 멋있다, 멋있다. 잘하고 있어, 나. 잘하고 있어. 허, 잘하고 있어, 나. 아, 아, 더 올라가야 될라나? 아, 뭐 언제쯤 더 이쁜 게 나올라나? 이건 밑에서 이, 이, 이 정도를 봐가지고 뭐. 그래, 저기서 봐가지고 뭐 더 이쁜 건 딱히 안 보이는데. 눈이 즐거운 파쿠르, 테마 파쿠르. <laughs> 하이, 하이. 스폰 포인트. 아, 잠깐만. <laughs> 이, 이거 왜 이러지, 나. 아, 그렇지. 하. 아, 아, 쪽팔려. <laughs> 빠르게, 빠르게. 더 멋있는 곳을 향해. 이쪽으로. 스폰 포인트. 어, 밤이 됐, 응? 하, 하, 아. <laughs> A를 못 눌렀다. 아, 됐다. 아, 얼마 안 갔는데 뭐. 누구 기준으로 어렵다, 어렵지 않다고 했는가? <laughs> 그, 그런 거. <laughs> 하, 허, 허! 이거 점프한데도 기합을 줘야 돼. 하, 후, 후, 하! 됐다. 스폰 포인트. 하. 뭔가, 오, 마법진이 쭉 뺑 둘러져 있네. 이게 엘프의 숲이었나? 테마가 그랬을 텐데. 오, 그다음에 이게 그럼 세계수? 크, 멋있다. 테마 하나당 일 주다. <laughs> 이 정도면 테마 하나에 일 회 분량. 오케이. <laughs> 하나, 둘, 하나, 둘. 달려라, 달려라.
또 여기다 spawn point. 뭐지? 아, 아 잠깐! Spawn point 돼 있겠지? 돼, 돼, 돼 있는 거겠지? 그치? <laughs> 뭔가 받는 거에 따라서 막 낮밤이 달라지나 보네. 오, 멋있다. 와, 역시. 역시 클래스. 하, 하이자, 하이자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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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차, 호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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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, 아, 잠깐만. <laughs> 이거 진짜로. <laughs> 이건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다시 태어나지 않는 이상 이, 이, 이 컨트롤은. <laughs> 아, 하이차. 아, 헤헤. 아까 많이 갔는데. 아, 오, 또 떨어지자. 어우. 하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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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차. 호, 호. Spawn point, spawn point, spawn point, spawn point, spawn point. 됐어. 자, 그러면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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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빠르게, 빨리. 하. 여기서 살짝 구경을 해볼까? 오, 많이 올라왔다 그래도. 오, 좀 마법지. 뭐지? 예수님인가? <laughs> 와, 멋있다. 와, 이렇게까지 건축을 하려면 얼마나 시간을 퍼부어야 될까? 와, 와, 멋있다 진짜. 야, 저 나무 뿌리 세 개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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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을 헛디뎠다. <laughs> 자, 더 올라가서 또 구경합시다. 아, <laughs> 이거 세칸이 점프잖아. 살았다. 아무리 쉬워도 방심하면 당연히 떨어지는 거고, 저는 방심 안 해도 <laughs> 떨어지는 겁니다. <laughs> 하, 하, 하. Spawn! 됐다. Spawn point, spawn point, spawn point.
이거 멋있다. 좀만 더 올라가면 뭔가 엄청난 게 펼쳐질 것 같은 느낌인데. 하, 헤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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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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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가 있을 때 뭐 호인자. 아. 하이, 하, 오, 좀 위험했다. <laughs> 개인적으로. <laughs> 스폰 포인트. 하이, 오, 이거 나무 위에도 집을 지었네. 오, 저 잠깐 들렸다 갖고. 다음 스폰 포인트가 어디 있을라나? 다음 스폰 포인트, 아, 잠깐, 이거 너무 멀다. 하! 아, 저 있네. 저 스폰 포인트 가가지고 여기, 여기 좀 구경합시다. 어. 스, 폰, 포, 인트다. 여기다. Spawn point, spawn point. 어디 집을 하나 골라. 아, 여기 집. 아, 그래, 여기 하나 고르자. 아, 떨, <laughs> 죽겠네, 떨어지면. 아, 잠깐. 그, 그렇지, 죽지. 들어가서 집 구경 좀 해봅시다. 어. 집 구경, 집 구경. 이런 건 이렇게 딱 구경을 해야지, 이렇게. 맞죠? 음. 왜? 문이 없는데 여기다 길을 만들었어. 어? 어, <laughs> 음, <laughs> 집 구경을 못하네. <laughs> 어, 저기는 뭔가 F 뚫려 있다. 자, 가보자. 집 구경 왔습니다. 오, 높다. 천장이 높다. 집 구경할 게 없네. 에이, 에이, 에이. 오, 오, 여기서 이렇게 구경을 딱 했네. 오. 아. 아, 허이, 자, 허이, 자, 허이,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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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린, 아. 아. 이런 쓰레기 같은 드립할 때부터 알아봤다. 떨어질 것이라는 걸. 아차, 허이차, 호이자, 호이자, 호이, 아, 절대 여러분 죽겠네. <laughs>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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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아, 누가, 누굴 탓해. 이렇게 맵도 쉽게 만들어놨는데 죽으면은 내 손가락을 탓해야지 뭐. 하, 하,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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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, 하. 내가 원래 점프할 때는, 점프할 때는 게임 모드 일을 해가지고 보험을 넣고 하지만 이번에는 그냥 가본다. <laughs> 몇 번 게임 모드 한 것 같긴 하지만은 <laughs> 몇 번 한 것 같긴 하지만 에, 기분 탓. 어? 다 온 것 같은데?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우후, 야호, 야호. 자, 이 막대기를 요거를 탁 치면 되죠. 일단은 구경. 뭔가 딱, 딱 볼만한, 뭐야. 무슨 수습 왔는데? 아, 그거구나. 그런 거 봐? 그죠. 진짜 잘 만들긴 했다, 뭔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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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여기를 빠이빠이. 다 봤다. 엘프의 숲 clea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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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lear. 아, 일 회당 하나씩, <laughs> 일 회당 하나씩 딱딱 쫙 플레이합시다. <laughs> 다시 엘프의 숲으로 점프. 썸네일을 위해서 여기서 또 클로징을 합시다. 딱 멋있게. 어디가 좋을까? 아, 제가 이렇게 가야 될 건가? <laughs> 이렇게 딱 멋있게 딱. 진짜 이거 진짜 사람 솜씨가 아닌데. 아, 구경합시다, 구경. 어. 일단은 슥 둘러봅시다, 슥. 뭐 없지만 둘러보면 한참 걸리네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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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 그냥, 그냥 이 한마디밖에 안 나와. 멋있다. 어, 저기 딱 좋다. 여기 위에서 클로징 해야겠다. 이야, 정말 눈이 즐거운, 음. 눈이 즐거운 파쿠르였네.
이렇게 멋있는 건축물을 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. 어. 점프맵은 굳이 나의 컨트롤을 시험할 필요 없이, 어, 그냥 그 있는 맵을 좀, 어, 뭐라고 해야 되지, 감상을 하면서 할 수 있는 이런 맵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아직 <laughs> 오 회 분량 다섯 군데가 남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<laughs> 아이고, 힘들다. <laughs> 아, 나 근데 이렇게 오래 힘드네. 네, 마인크래프트 점프맵 샤스님께서 만드셨습니다. 테마 파쿠르 즐감하셨나요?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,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이만 즐겜! 구독 눌러주세요.